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1월 달에 공개가 된 최첨단 기술 제품과 서비스들 모아봤습니다. 먼저 보스턴 다이내믹스사에서 아틀라스 새 영상을 공개해서 화제가 됐죠. 자, 인부가 위에서 일을 하다가 도구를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틀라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상판을 저렇게 집어가지고 호이자 뛰어서 저걸 위에 갖다 두는데 저걸 이제 길로 활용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도구가 담겨있는 가방을 저렇게 영차영차 들고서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 저거 균형 잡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점프도 하고 있고 저걸 어떻게 주냐? 던져가지고. 그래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또 던져줬죠. 앞에 있는 거를 저렇게 쓰러뜨려 가지고 계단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하이라이트가 또 나옵니다. 자, 540도 점프까지. 아니, 어떻게 영상이 공개가 될 때마다 이렇게 사람들을 놀래킬 수 있는지 이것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자, 비하인드 영상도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두 대의 카메라를 활용한다고 해요. 컬러 카메라랑 그리고 물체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depth 카메라로 주변 사물을 보고서 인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것뿐만이 아니라 무거운 물건을 들고 균형을 잡는 것들을 이제 또 연습을 시킨 것이죠. 야, 저렇게 넘어지게 되면은 전선 빠지고 이래저래 다치니까 저렇게 고쳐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로 먼저 시뮬레이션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현실에 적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번에는 특히나 이 540도 회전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해요. 1년 전만 해도 못했던 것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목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야지만 재난 현장이나 그런 데서도 이 로봇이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에는 또 어떠한 기능을 공개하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제품은 일본의 도코모사에서 선보인 날개 없는 프로젝션 드론입니다. 이거 재밌더라고요. 저렇게 풍선처럼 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날개도 없고 저렇게 앞에 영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실내 공간이나 그런 데서 활용하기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재미난 점은 저렇게 이동을 할 때 프로펠러가 아니라 초음파 진동 모듈이 미세한 바람을 만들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내에서 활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안전한 거죠. 손에 닿아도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뒤쪽에는 소형 프로젝터를 달아가지고 뒤에서 영상을 쏘는 방식이에요. 전시회라든지 이벤트라든지 안내라든지 뭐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그런 방식이고요. 카메라를 달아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조금 오버스럽기는 합니다만 화상회의까지 가능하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 어떠세요? 이벤트 관련된 곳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사례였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굉장히 많이 소개해드렸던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애트모프 윈도우라고 하는 디지털 창문 제품인데 원피스 에디션이 나왔습니다. 워낙에 이 원피스라는 애니메이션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 배경을 디지털 창문에 넣어준 거예요. 뭐 워터세븐, 뭐 애니스 로비, 원피스에 나오는 유명 장면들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단순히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공간을 내가 창문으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예요. 자, 인테리어 용도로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대를 붙여두게 되면은 가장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세 대 저거 다 사야 되니까 한 대만 하게 되면은 이런 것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원피스 마니아 분들이시라면은 혹할 만한 그런 제품이죠. 창문은 이제 별도고요. 이 원피스 에디션 패스만 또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우리 돈으로 39,000원 정도라고 합니다. 자, 참고로 원피스뿐만이 아니라 이전부터 디즈니 에디션, 스타워즈 에디션도 내놨거든요. 참 이런 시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 다음으로는 구글과 딥마인드가 의료용 초거대 AI 서비스 매드팜에 관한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의료 전문가나 환자의 의학적 질문에 응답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시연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신생아 황달이 사라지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매드팜이 저렇게 의학적 지식 상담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누가 공개했냐면은 구글 브레인 연구원 트위터를 보시게 되면 나와 있는데요. 이분이 적은 글을 보시게 되면은 미국 의사시험 의학질문 테스트를 해봤다는 거예요. 근데 이전 작업물인 플랜팜이라는 것에서는 정확도가 67.6%였는데 매드팜에서는 그거를 17%가량 정확도를 더 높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미국 의사시험 의학질문 테스트 정답률이 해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다라는 자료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사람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너무 떨어진다는 거예요. 잘못된 정보 검색, 잘못된 추론 증거, 잘못된 응답. 임상의 사람은 이제 3%, 2%, 1%대인 반면에 이제 매드팜의 경우에는 10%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사람이 훨씬 훌륭한 수준이지만 이 정확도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점, 과연 초거대 AI의 의학 상담은 얼마나 우리 일상에 활용이 될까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